대한민국은 영주권을 얻은 지 3년이 지난 외국인에게는 지방선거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투표가 가능한 선거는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광역기초의회 의원, 교육감이 있습니다. 2006년 지방선거에서 처음으로 외국인 투표가 실시되었는데 이때 유권자 수는 6천명대에 불과했으나 최근 14만 명을 넘어섰고 중국 국적자가 11만 명으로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서는 전체 유권자의 5%를 초과한 경우도 있어 정치권 일각에선 지방선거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에는 외국인 선거권은 위헌이라며 이를 폐지해야 한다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제기되었었고 최근 국회에서 외국인의 국내 지방선거권을 제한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헌법에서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국민의 고유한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